어르신! 어머니, 잘 지내셨습니까?
네, 잘 지냈습니다.
예. 콩닥콩닥콩닥콩닥 인사를 해요. 안녕하세요. 해보셨죠?
네, 옛날에 잘못해봐.
에이, 잘하시네.
못 얻었습니다.
아이고, 잘만 하십니다, 어머니.
나 비행기 타고 가다가 떨어지겠다, 아니?
왜요?
안녕하세요. 여수시 노인복지관인데요.
전화도 안 받고 집에 안 계시네요.
예, 한의원에 갔을 거예요, 여수.
아, 그래요? 좋은 한의원이니까요. 다름이 아니라 그게 혹시 김현장 어르신이 혹시 오늘 진료 받으러 오셨을까요? 어머니가 집에 들어갔는데도 찾아봐도 어머니가 안 계시네요. 어우, 더워, 더워, 더워. 전화 좀 받았으면 좋겠다. 어르신 언제 오셨어요? 나 어르신 여기 갔다 왔다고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고 전화도 안 받고.
잘하고 있으니까 그대로만 하면 돼. 건강 고치기도 고맙네. 우리한테 원이라고 보상을 해.
서울에 있다가 하나 죽어 그러고 사람 말소리도 못 듣고 세상 사는 건지 세상 사는 건지 아무것도 아니야.
바깥 소식도 알려주고 또 내가 모르는 거 있으면 문의도 하고 참 좋아요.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자식들보다 열두 열두 더 잘해주고 사회복지 너무 좋습니다. 우리 늙은 사람들 살만한 세상입니다.
선생님 아니면 우리가 어찌 뻔했어.
죽었냐 살았냐 보론게 하다 좋고 반갑고 하는 것마다 이삐 죽겠네. 자네들이 있어서 우리가 행복하네.
만약에 이 복지 사업이 없었다면 노인들의 생활은 아주 답답할 것입니다. 복지관 관장님 감사합니다. 좋은 선생님들을 보내주시어 저희들의 생활에 큰 보탬이 됩니다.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어머니들이 이렇게 말씀을 그렇게 해주시니까 저희가 힘이 나서 더 열심히 하게 돼요.
어머니가 좋다 하니까 저도 좋아요. 도움이 되는 사람이어서 좋아요.
365일 어르신 안부를 확인하는 우리는 함께 합니다.
생활지원사
어르신 건강하세요. 따르릉 따르릉 생활지원사야 맞춤 돌봄 생활지원사야 맞돌 화이팅!
어르신들께 성심성의껏 정성을 다합니다.
맞돌 서비스 짱!
거문도 어르신 짱!